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시련의 탑 지난 시즌 대비 좋아진 점과 미세먼지 팁들, 그리고 물품을 구매하는 팁, 이런 것들 좀 안내해드리는 영상인데요. 일단 사실 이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시탑하면서 가장 좋았다고 느낀 게 그 시련의 탑을 클리어하고 나면 체력이랑 마나가 싹 다 회복되는 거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지금 당장은 뭐 많은 상관없을 수 있는데 뭐 요정이나 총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트리플을 겁나게 쏴제끼면은 엠피가 좀 많이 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거를 클리어하고 나서 또 이게 소울 막 쓰면서 엠피를 채웠어야 했어가지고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렸었는데 그런 대기 시간이 좀 없어졌다라는 게 예, 제가 볼 때는 굉장히 큰 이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간적으로 많이 줄어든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리젠 시간이 똑같이 고정되어 있는데 이게 이십 층 이하의 던전에서는 그 몬스터를 전부 다 잡았을 때 몇 초 있다가 리젠 되는 거, 요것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이십 층까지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십 층 넘어와가지고 하고 있는데 원래 저층에서는 잡고 나서 거의 곧바로 몬스터가 나왔거든요. 이렇게 막 노는 시간 별로 없이. 저층에서의 시간적 낭비를 뭐 약간은 좀 배려해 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예, 그래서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소소한 몇 가지 팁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아인이 다 없어졌을 때 지금 나와 있는 특수던전이죠. 아리송한 숲. 여기에서 아인을 채운 다음에 입장을 하면 그래도 뭐 드다 같은 거를 안 먹어도 돼가지고 좀 그런 부분들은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이미 죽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육 층이나 십육 층이나 뭐 이십육 층, 삼십육 층 뭐 이런 데에서 디스를 맞고 죽는 일이 종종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어떤 층이냐면은 상자가 일단 나오는데 오토로 타겟팅이 안 돼서 직접 눌러가지고 타겟팅을 해야 되고, 그 레벨이 낮거나 좀 마방이 딸리거나 뭐 이러면 디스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건데, 사실은 복불복이에요. 뭐 먼 거리에서 치면은 안 맞는다, 아니면 치자마자 빠르게 뭐 먹으면 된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사실상 다 미신이고, 그래서 저층은 좀 디스 떨어질 확률이 낮고 높은 층으로 올라가면은 디스 맞을 확률이 좀 올라가서 거기를 올라갈 때 카메라를 꼭 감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클리어를 하면 아까 전에 썼던 마나가 싹 다 차있죠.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다른 캐릭으로 좀 들어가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좀 간단하게 볼게요. 지금 제가 이거 시련의 탑 이십육 층인데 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거든요. 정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뭐 들어가는 방법은 이래요. 여기 제가 카메라를 이쪽에 올려놨는데 카메라를 감고 메뉴를 누르고 던전을 바로 눌러서 도전을 누르면 됩니다. 카메라를 감고 누르고 입장 빠르게, 요런 식으로 입장을 빠르게 하셔야 되고, 카메라가 지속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상자도 좀 나오자마자 바로 패야 됩니다.
어, 요런 식으로 깨시면 돼요. 디스로 맞아서 죽으셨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증표 교환 상인에게 아이템을 구매할 때 뭐 팁은 아니고 이제 어떤 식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지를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자, 교환 상인에게 가가지고 좀 필수로 구매를 일단 해야 되는 것들이 엘릭서 상자랑 귀걸이랑 반지, 인장, 인장, 티셔츠, 그리고 변신 인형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면은 만 삼천이백 증표가 필요해요. 사실 이거를 한 캐릭으로 다 모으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한 캐릭으로 다 모으는 건. 이걸 다 사긴 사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저처럼 이제 다 캐릭을 키우시는 분들은 본인의 캐릭터 수를 이제 고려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 삼천이백인데 시탑 돌릴 수 있는 부캐릭 여덟 개라서 팔로 나눠주게 되면은 한 캐릭당 천육백오십 개씩 모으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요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게 하나당 가격이 뭐 칠백오십이거나 뭐 천이거나 천오백이거나 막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넉넉하게 천칠백오십 개 정도 모아놓게 되면은 전부 다 구매하는 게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은 구매를 기본적으로 하게 되면 뭐 삭제일자가 다 있는 애들입니다. 구매하고 나서 이제 티켓은 교환하면 되는데 인장 상자는 이제 바로바로 좀 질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스펙이 좀 낮아가지고 만약에 이십 층까지밖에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일 층부터 이십 층까지 얻을 수 있는 증표가 일과 이십을 더한 다음에 이걸 이로 나누고 다시 이십을 곱하면 그 등차 수열 합공식을 통해서 이백십 개가 먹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남은 이제 십칠 일이죠. 사 일 동안 이십 층 깼으니까 십칠 일 동안은 십구 층이랑 십팔, 십칠 층, 십오 층, 십사 층을 반복을 하게 되고, 이걸 십칠 일 동안 하게 되면 천사백십일 개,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이백십 개를 더하면 천육백이십 개니까 여덟 개가 있는 캐릭이라 하더라도 다 살 수가 없어요. 아까 전에 천육백오십 개가 있어야 한다고 했으니까. 예, 그럼 만약에 삼십 층까지 뚫을 수 있다라고 하면 일과 삼십 더하고 이로 나누고 삼십을 곱하면 사백육십오 개, 육 일 동안 모을 수가 있고, 남아있는 십오 일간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오, 이십사 층을 반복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천구백구십오 개의 증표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있었던 사백육십오 개를 더하면 이천사백 개 정도 모이게 되는 거니까 여덟 개가 있는 저는 충분히 가능한 거고요. 이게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캐릭 정도 있으면 가능하다라는 얘기네요. 그리고 만약에 사십 층까지 가능하다 그러면 팔 일 동안 팔백이십 개를 모으게 되고, 남은 십삼 일 동안 이제 아래층을 반복하게 되면은 이천삼백칠십구 개를 모을 수 있어서 한 캐릭당 삼천백구십구 개의 증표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백구십구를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러면 이제 다섯 캐릭만 있어도 저기 있는 물품들을 전부 다 구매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물품은 이제 본 캐릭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진주전강 사시는 게 좋아요. 사냥 효율을 높이려면 그게 좀 더 낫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시련의 탑 아이템 물품들 전부 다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높은 층 잘 올라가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사실 진짜 층수 많이 올라가는 게 갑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본인이 한 삼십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되면 캐릭터가 좀 많이 있다라는 전제로 저기 있는 물품들 전부 다 구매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계산법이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제가 이제 글로 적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이 혹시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